누아르 영화의 진수를 평가받는 영화 범죄와의 전쟁에서 경찰서에 끌려온 최민식은
느그 서장 남천동 살제. 내가 임마 느그 서장이랑 밥도 먹고 사우나도 같이 하고 다 했어.
이때 경찰서장이 사는 곳으로 왜 해운대가 아닌 남천동이 언급됐을까요? 이는 영화의 시대적 배경이 천구백팔십 년대이기 때문입니다. 마천루 주거시설이 해운대구에 들어서기 전까지 부산의 부촌은 따로 있었죠.
해운대가 전통 부촌은 아니었죠. 음, 전통 부촌은 사실은 동네죠. 동네 온천장 부분 있는 그쪽이 원래 전통적인 어, 부촌이고, 삼익비치가 있는 수영구 그 삼익비치 아파트 그쪽이 전통적인 부촌이죠. 남천동은 삼익비치 아파트 거기에 살고 계셨던 분들, 예전에 살았던 그 아파트가 만들어졌어요. 저 뭐냐면 그 아파트가 칠십 년대에 만들어졌는데 그 칠십 년대 전에는 어디였겠어요? 동네가 전통적인 이, 부촌이죠. 거기에 계신 분들이 일 차로 그쪽으로 넘어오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죠. 넘어오셨고, 그게 이제, 어, 세월이 지나면서 그렇게 흩어져 있던 사람들이 다시 해운대로 넘어갔다, 이렇게 보시는 게 정확하죠. 그런데 아직도, 아직도, 어, 나는 굉장히 이제 연세가 많이 드신 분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원, 원래 부자분들 있잖아요. 뭐 팔십 대 되시는 분들, 이분들은 아직도 동네에 가시, 계시는 분들 많으셔요. 그리고 비치에도 예전부터 오랫동안 사셨던, 어, 진짜 부자들, 원조 부자들도 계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제 부산에 왔는데 어우, 너무 좋아요. 부산에 오니까. 남천동이 원래는 배산임해라고 해서 그 수영만을 바라볼 수 있는 곳이에요. 그리고 뒤로는 황령산이 있는데 지금 그 남천동을 한눈에 바라볼 수 있는 황령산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예, 드디어 올라왔습니다. 저 앞에 보이시는 게 지금 그 광안, 광안대교죠. 그리고 저희 앞에 보이시는 게 저기 지금 센텀, 센텀시티고요. 삼익비치예요. 그래서 지금 여기서 나무 때문에 잠깐 안 보이긴 하는데 알록달록하게 돼가지고 굉장히 이쁜 아파트가 좀 들어서 있고, 그 말 그대로 부산 산이 많아요. 산이. 그러다 보니까 내륙 쪽으로 해서 산이 많다 보니까 이렇게 앞 이렇게 그 내륙 쪽으로 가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동네가 특징이 뭐냐면 저기 용호동, 그러니까 대연동도 있고 여기 마-, 마찬가지긴 한데, 여기는 어떻게 보면 그, 그 뭐라 그러지? 간척이라고 해야 되나요? 매립이나, 매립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것들이 많아가지고 그 동네로 해서 이제 아파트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섰다는 게 특징들이 있고, 삼익비치 같은 경우도 매립을 해서 지은 아파트다 보니까 하늘에서 보게 되면 굉장히 땅 모양이 굉장히 반듯하고 그런 모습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앞에 보이는, 여기 보이는 밀락동에 있는 아파트 같은 경우도 매립해서 만든 곳이다 보니까 하늘에서 보게 되면 굉장히 그 반듯하게 땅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보이실 수가 있고, 잠깐 이제 카메라를 돌리셔서 요쪽, 요, 요 방향으로 보셔야지가 이쪽이 이제 남천동이라고 보시면 되고, 요 바로 앞에가 아마 남천 일 동 정도 될 거예요. 그리고 저 삼익비치 쪽에 저쪽에가 이제 남천 이 동이라고 보시면 돼요. 부산 아파트의 특징을 보게 되면 사실 부산 분들이 선호하시는 게 뭐냐면 일단 평지예요. 평지. 그 다음에 역세권을 되게 중요, 두 가지를 중요시하게 보는데, 일단은 부산이 지역적으로 산, 산이 들어가다 보니까 굉장히 평지들을 굉장히 좋아하세요. 그래서 평지에 있는 아파트들은 굉장히 인기가 많은데, 지금 이번에 나오는 포스코에서 나오는 아파트 같은 경우는 바로 평지에 입지했다고 보시면 돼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냥 평평한 평지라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남천역을 사 번 출구로 나오면 바로 단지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초역세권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또 하나가 뭐가 있냐면 단지가 굉장히 커요. 한 구백 세대, 거의 천 세대 가까운 세-, 세대가 되는데, 조합원 일반 분, 조합원 분양, 조합원분들이 이렇게 많지가 않으세요. 그러다 보니까 일반 분양 받으시는 분들이 뭐 저층이 아니라 뭐 로얄층 같은 경우도 당첨될 확률이 굉장히 좋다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부산이 사실은 그 브랜드 아파트에 대한 선호도가 굉장히 또 높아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뭐 래미안이나 뭐 힐스테이트나 뭐 이편한 세상 그런 것들 되게 다 좋아하시는데, 여기 같은 포스코 같은 브랜드 같은 경우도 일 군이다 보니까 굉장히 선호가 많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되고, 서면 쪽은 주로 아마 그 성인들 위주의 학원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반면에 남천동 쪽 같은 경우는 중고생 위주의 입시 학원도 되게 굉장히 많은 그 동네라고 보시면 되고, 그렇다 보니까 그, 그 실수요 중심의 어떤 그 엄마, 아빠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동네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쪽 학원 같은 경우는 아마 대형 학원도 있지만 들어가 보시면 중간중간 구석구석에 학원들이 굉장히 많다는 거, 그것도 하나의 큰 그 장점이나 특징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제가 그 삼 번 출구 쪽으로 나와서 지금 그, 그 남천동, 남천 이동 쪽으로 좀 움직이고 있는데, 보시면 저쪽에 보시면 학원들이 구석구석에 그냥 그 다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길가 주변에는 대형 학원이 있고, 반면에 이런 주택가 지역에는 중소 학원들이 굉장히 많이 밀집한 지역이라고 보시면 돼요. 포커스라고 있네요. 자, 보면은 그 학원이 있을 것 같지 않은 위치인데 학원이 있고요. 이 동네가 지금 빵, 빵집 거리가 굉장히 유명하게 발달이 됐고, 빵집도 뭐 서울처럼 어떤 길가에, 길거리에 그냥 쭉 늘어서 있는 게 아니라 그냥 골목골목 구석구석에 빵집이 굉장히 많다고 보시면 돼요. 그 재개발 지역 같은 데 가면 이게 신구가 조화되는 그런 모습을 많이 볼 수 있는데, 지금 보시면 이 앞으로 그 그냥 고층에 주거가 있는데 옆으로 보시면 동화탕이라고 해서 옛날식의 어떤 목욕탕이 있어요. 그래서 이 동네를 전반적으로 돌아다, 돌아보니까 신구가 굉장히 그 조화롭게 좀 오묘하게 조화되어 있는 그런 동네라고 지금 보여지고 있어요. 네, 지금 제가 그 빵천동을 지나서 지금 제가 그 앞에 보이시는 그 남천 해변시장이라고 해서, 남천동 같은 경우는 빵집도 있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동네마다 구석구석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런데 보니까 여기는 시장이 보여요. 시장. 시장이 남천 해변시장이라고 해서 수산시장이 보이고, 좀 더 들어가면 그 메가마트라고 해서 또 대형 그 마트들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 여기 같은 경우는 뭐, 뭐 장을 본다던가 어떤 뭐 쇼핑을 한다던가 그런 것들은 전혀 무리가 없는 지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제 뒤에 있는 게 지금 그 메트로시티 그 아파트들의 일부인데요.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한 일곱 개 단지로 해서 한 구천여 세대가 모여 있는 곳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앞으로 남천동이 아마 재건축 재개발이 완벽하게 되고 대연동까지 만약에 이제 아파트들이 같이 연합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 아마 해운대구 우동, 그러니까 해운대가 어떻게 보면 지금의 부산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데, 해운대구 우동을 능가할 수 있는 지역으로 보여지는 것이 남천동이고 대연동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삼익비치입니다. 아마 남천동을 전국적으로 아마 알린 아파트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아파트가 천구백팔십 년도 입주를 했어요. 있는데 이 아파트의 그 어떤 그 가치, 상징성이라고 한다면, 지금 압구정동에 가면 현대 아파트가 있고 한양 아파트가 있는데, 그 당시는 그 아파트랑 거의 어깨를 나란히 했던 아파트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팔십 년대부터 구십 년대까지 아마 그 부산의 아파트의 가장 핵심 지역이라고 보시면 되고, 일단은 올해 칠월 달에 들어서 어떻게 보면 집값이 좀 변동이 있었어요. 어떻게 있었냐면 그 남천동이 부산에서 아파트 값이 가장 비싼 곳. 근데 그것이, 그것이 왜 그러냐면 뒤쪽에 보이시면 지금 삼익빌라 재건축이 올해 칠월 달에 금호가 이제 재건축을 했는데 그 아파트가 입주를 하면서 지금 이제 남천동이 이 동네에 이제 부산에서 가장 아파트 값이 높은 동네로 이제 등극을 하게 된 거고, 현재로서는 남천동 아파트 값이 한 천오백구십구만 원 정도가 돼요. 그 정도 가격이면 어 지금 저기 금호 어울림 아파트가 지금 천팔백 정도가 되기 때문에 아마 이제 그 이 동네에서는 가장 비싼 아파트가 되는 거고, 해운대, 그러니까 부산 쪽에서는 가장 아마 가격이 높은 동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부산 부동산은 이천구 년도부터 시작해서 한 이, 삼 년 정도 올랐다가 또 이천십이 년, 이천십삼 년 약간 또 소강 상태 보이다가 어, 그 이후로 또 이천십사 년부터 시작해서 또 강하게 반등을 했었었어요. 어, 부동산 시장이 막 미친 듯이 올라갔죠. 올라가다가 이천십칠 년 팔이 대책 이후에 청약 조정지역이 예, 편입되면서 그때부터 사실은 내리막길로 어, 이러고 있어요. 부산은 사실은 새 아파트, 신축 아파트가 없었던 동네거든요. 어, 그러던 것이 그 신축 아파트의 어떤 열망과 어, 또 가격이 굉장히 저렴하다라는 어떤 그런 이해, 생각들로 인해서 거의 한 칠, 팔 년 동안 계속 상승을 하다가 이천십칠 년 말씀드린 대로 팔이 대책에 청약 조정지역으로 편입되면서 지금 시장이 굉장히 안 좋은 시장으로 가고 있어요. 가고 있는데 지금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일부 좋은 아파트들은 이제 남들이 가고 싶어하는 장소, 누구라도 입에 오르내리는 회자되는 아파트들은 가격이 그렇게 많이 떨어지지 않고 오히려 심지어는 조금 또 오르는 그런 아파트들도 있어요.